참는 성격이긴 해.
어우씨.
에이스 에이스 제발 제발 제발.
큐피하세요. 안녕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전과는 좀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 봤어요. 재밌게 보시고 어떤 느낌이 더 좋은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
와, 킬조이 맞고 씨.
잠깐! 영상 보시기 전에 지금 당장 좋아요 누르고 와요. 누르셨죠? 아, 잘했네. 이제 재밌게 봐용.
삼십오 킬을 해도 십칠, 십칠 점? 진짜 씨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오.
아, 소리구나.
간다! 스파이크가
왜 설치를 해 이거를? 강심장이네. 아, 저기서 하는구나. 아, 나 사운드가 지금.
사이. 말랑말랑 코딱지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, 어.
오, 지렸고요. 홀리 씨. 아니 씨. 와, 이 새끼 웃음소리 들었음? 나갈까요?
그러던가.
나 이런 거 안 참는 성격이긴 해.
아이고. 어우씨.
에이스 에이스 제발 제발 제발. 아, 나 머리 아파. 어, 밴드 스킨 좀. 머리 아프니까 밴드 스킨. 빨리 빨리 빨리. 아, 장난이죠. 장난 장난.
가려 내꺼, 가려 내꺼. 까비. 아니, 님 스파야. 아니.
어, 뭐야, 나 빰이네? 왜 내가 빰이야?
아름다움이 오는 게 밤이
나바 역시 나가. 아니야, 근데 헤드샷 십사 퍼는 어떻게 나오는 거냐, 진짜. 너 뭐 몸만 때리냐?
응, 그러지 않냐?
그럼 나도 미드로 갈까? 어? A main 연막뱅. 백사? 오.
오! 맞다. 오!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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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이, 장난하나.
A 갈까?
에이대요. B 가자. B가 클로브야. 클로브 약간 공짜야. 나이스. 뭐,
아, 삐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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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메.
B main?
왔다, 왔다, 헤븐, 헤븐, 헤븐.
뭐 이 새끼 뭐라는 거야? 메인?
뭐라는 거야? 메인이라며 처음에.
피킹 안 해도 돼?
아니.
아니.
<laughs>
님 진짜 뒤질래요? 메인, 메인이었다가 뭐 앞에 왔다가 헤븐이었다가 티피 써?
이제도 초월사는
개웃기네. <laughs> 바로 앞에. 아이고. 아, 클로브 백.
뭔 소리 나.
클로 백이야.
아, 이거 소바 삼십. 사이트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사이트.
나이스. 오, 드디어 한 건 해주네.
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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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리야.
이부도.
어, 앞에 먹었다 이거. 좀 확인으로.
있어, 레이나 근데.
어, 있었는데?
봐줘, 그냥 봐줘.
나이스.
아, 잘생긴 꽃미남 둘이 이렇게 버스트.
아빠와 호박이들 함께.
빨리 와, 제발! 그니까. 오오오오 오! 어? 이거 어떻게 키보드로 쳐? <laughs> 공룡 고개 까딱까딱 흔드는데? <laughs> 어? 얘는 뭐야, 춤을, 씨.
아, 존나 웃기네, 씨.
연막 투하.
아, 이거 밀었네, 여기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아! 뒤 나왔다, 뒤 나왔다.
이 나왔잖아. 아, 나왔는데.
아, 진짜 다 잡았는데, 씨. 아. 백사 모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까지 팠네. 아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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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! 야래.
사이퍼 있음. 까든가. 아, 못 물었잖아.
물었어. 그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건데, 아.
나와, 나와, 나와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. 뭐, 뭐 어쩌라고.
아니, 씨!
빨리 들고 와요.
수, 수, 나 곧 있으면 쏘는, 쏘는 하는데, 나들이, 나들이 시켜줄게.
나 막상 사줄게.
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
야르.
야.
진짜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스카이 진짜. 와, 따마 때깔 봐라.
<laughs> 뭐 개소리야.